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슬입니다. 드디어 2020년이 지나고 2021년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제 생각에는 아마 새해 맞이, 신년 맞이 많이 하시는 다짐 중에 상위권에 있을 것 같은 게 운동이거든요. 아무래도 새해가 되면 꼭 운동해야지 하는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신년 맞이 작심 3일 챌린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도 작심 3일은 하실 수 있도록 제가 3일 동안 연속으로 영상을 올릴 건데요. 오늘 첫 번째 할 운동은 스트레칭이에요. 그럼 여러분 우리 오늘 스트레칭부터 한번 시작하러 가보실까요? Go! 자, 매트 위에 편안하게 뒤꿈치가 내 배꼽 앞에서 일렬이 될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앉아보세요. 자, 지금 내가 무의식 중에 앞으로 온 다리를 뒤로 보내고 뒤로 보냈던 다리를 앞으로 보낼 거예요. 약간 다리를 꼬는 습관이랑 비슷할 수 있거든요. 오늘은 조금 어색하게 내가 무의식적으로 앞으로 왔던 다리를 뒤로 보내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손은 깍지를 껴주시고 가슴 앞쪽으로 쭉 밀어내시면서 등은 뒤로 후 밀어내주세요. 등 뒤쪽이 넓어질 수 있게. 내 무게중심이 뒤로 쭉 오셔야 돼요. 그대로 이번에는 앞으로 엉덩뼈 쪽으로 무게중심 옮기고 더 앞으로 옮기면서 가슴은 앞으로 쭉. 다시 마시고 내쉴 때 후, 등 뒤쪽이 쫙 넓어질 수 있게. 후, 넘어지기 직전까지만 가셔야 돼요. 한 번 더 앞으로 가슴을 쭉 밀어내주세요. 등 뒤쪽 시원해지게. 마지막 한 번씩 더 후 뒤로 편안하게 갈게요. And 앞으로 밀어내기. 가슴을 활짝 열어주세요. And 천천히 가운데로 돌아와서 두 무릎 위에 두 손을 올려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을 잡아주시고 왼손은 위로 쭉 뻗을게요. 이 스트레칭 저랑 예전에 한번 해보신 적 있어요. 그대로 척추를 곧게 세워주세요. 위로 쭉 키 커지는 느낌. 그대로 내쉬는 숨에 어깨와 무릎이 닿을 수 있게 후 내려갈게요. 닿진 않아요. 닿진 않고 그런 느낌으로 어깨가 무릎 쪽으로 쭉 갈 거예요. 다시 천천히 올라오시고 옆구리, 뒷구리까지 시원해지게 둘, 엉덩이가 뜨면 안 돼요. 왼쪽 엉덩이 더 바닥으로 꾹 눌러주세요. 손끝은 더 길게. 목이 아프신 분들은 바닥 바라보시고 다시 올라올게요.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키 커지고 내쉬는 숨에 내려갈게요. 너무 시원하죠?
무릎 더 밀어내는 힘 같이 써주시고 그대로 왼손을 뒤로 보내볼게요. 약간 팔을 낮춰주셔야 돼요. 낮춰야 어깨가 안 올라가요. 팔을 살짝 낮춰주기. 고개 불편하신 분들은 바닥 보기. 다시 그대로 팔을 귀 옆으로 뻗었다가 내쉬면서 한 번 더 뒤로 보내면서 어깨 앞쪽 활짝 열어줄게요. 제가 약간 무서워 보이겠는데? <laughs> 다시 마시고 셋. 어깨 앞쪽이 쭉 손끝까지 저릿저릿한 느낌이 날 수도 있어요. And 그대로 올라올게요. 반대쪽도 한번 똑같이 가볼게요. 자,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잡으면서 더 허리를 쭉 펴요. 그리고 오른손 귀 옆으로 뻗고 내려갈게요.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엉덩이 바닥 꾹 누르고 손끝 밀어내기. 오, 너무 시원해요. 다시 올라왔다가 한 번 더 둘, 내가 갈 수 있는 만큼만 가시면 돼요. 다시 위로 올라오고 한 번 더 마시고 키 커져야 돼요. 키 커진 다음에 내려갈게요. 셋. 그 다음에 뭐였죠, 여러분? 자, 기억해보세요. <laughs> 팔을 뒤로 한번 보낼게요. 낮추면서. 팔 높이 낮추면서. 어깨에서 소리가 나더라도 아프지 않으시면 괜찮지만 아프시다면 병원에 한번 꼭 가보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다시 돌아왔다가 and 둘, 낮추면서 뒤로 시원한 느낌이 드는 건 괜찮습니다. 소리가 나면서 시원한 느낌은 괜찮아요. And 다시 돌아오시고 셋. 자, 승모근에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도록 팔 아래로 낮춰주세요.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and 올라올게요. 너무 좋아요, 여러분. 잘하셨고 이제 그대로 한번 네 발 기어가는 자세로 엎드려 볼게요. 자, 무릎 위에 골반, 손목 위에 어깨, 허리 꺾여 있지 않게 복부 쏙. 하지만 너무 말면 안 돼요. 중립 척추를 딱 유지할 거예요. 그대로 오른발부터 뒤로 쭉 뻗어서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꾹 눌러줘요. 종아리 뒤쪽, 무릎 뒤쪽이 시원해지게. 다시 up 세웠다가 둘. 오, 너무 시원해요. 한 번 더 마시고 셋. 두 번 더 갈게요. 마시고 넷.
손으로도 바닥을 밀어내셔야 돼요. 그쵸? 한 번 더. 다섯, 후, 쭉쭉쭉쭉 늘려주기. 그대로 반대쪽 다리 뒤로 쭉 뻗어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꾹 밀어내주세요. And 다시 돌아오고 둘, 다시 마시고 셋, 뒤꿈치를 눌렀다가 세워주는 거예요. And 두 번 더. 넷. 너무 쉽죠, 여러분? 마지막 한 번 더. 다섯, 후, 늘려주기. 그대로 돌아와서 이번엔 허벅지 안쪽을 한번 늘려볼 건데요. 오른 다리를 옆으로 한번 뻗어볼게요. 옆으로. 자, 그대로 여기서 뒤로 쭉 갈 거예요. 허벅지 안쪽 근육이 늘어날 수 있게. 이때 등이 말리면 안 되고 꼬리뼈를 더 뒤쪽으로 쭉 뽑아내요. 오리궁뎅이 만들듯이. And 다시 돌아왔다가 무릎 안쪽이 아프신 분들은 무릎 약간 구부려서 둘, 무릎을 쭉 피는 게 너무 무릎 안쪽 인대가 아프신 분들은 무릎을 약간 구부리고 진행을 해주세요. 다시 올라오시고 셋, 허벅지 안쪽 근육 시원해지게 시원한 느낌이 들 정도까지만 해주세요. And 넷, 마지막 다섯, 후, 쭉쭉쭉쭉쭉쭉 늘려주고 and 돌아와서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다리를 옆으로 쭉 뻗으시고 그대로 뒤로 발등은 내려두셔도 되고 꺾으셔도 상관없어요. 허벅지 안쪽 시원해져야 돼요. And 올라오고 둘, 등 계속 말리지 않게 계속 오리궁뎅이. 시선이 앞에 멀리 볼게요. And 올라오고 셋, 고개를 살짝 들어주시면 등이 조금 덜 말릴 거예요. 이렇게 말리지 않도록 고개를 들고 등을 펴주기. 다시 앞으로 셋, 허벅지 안쪽 계속 자극 느끼면서 and 넷, 마지막 다섯, 계속 오리궁뎅이 만들어 주셔야 허벅지 안쪽이 훨씬 더 제대로 늘어납니다, 여러분.
And 돌아올게요. 자, 이제 정말 조금 아픈 허벅지, 앞허벅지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 자, 오른 다리를 오른손 옆으로 가져오시고 왼다리 뒤로 조금 더 가요. 그리고 발등 내려두세요. 자, 엉덩이를 낮춰요. 벌써 여기가 아프시죠? 자, 맞아요. 여기 아파야 돼요. 자, 그대로 이렇게 발 들어볼까요? 여기까지 계셔도 되고 나는 가능하다 하시면 오른손을 뒤로 돌려서 왼쪽 발등을, 저도 아파요. 안 한 지 너무 오래됐더니 와, 진짜 아프네. 이렇게 당길 거예요. 자, 마시는 숨에 살짝 힘 풀고 내쉴 때 후 당겨줘요. 오! 다시 안 마시고 내쉬면서 와, 허벅지 앞쪽이 정말 많이 당겨요. And 두 번 더. 넷. 손목이 아프시면 이렇게 팔꿈치 대고 하셔도 돼요. And 마지막 많이 안 가요. 후, 갈 수 있는 만큼 여기서 10, 9, 8, 7, 6, 5, 4, 3, 2, 1. 오, 내려놓고 반대쪽 갈게요. 자, 반대쪽도 이렇게 발을 가지고 오셔서 자, 오른다리 더 뒤로 보내주시고 골반을 낮춘 상태에서 무릎을 바닥에 대고 나머지는 다 뗄 거예요. 자, 괜찮으신가요? 자, 그대로 발등 잡으러. 여기가 고비예요, 고비. 자, 이때 손목 아프신 분들 이렇게 하셔도 괜찮은데 상체가 내려가면 조금 더 힘들 수 있어요. And 둘, 힘내시고 셋. 자, 여기 고관절 주변 근육도 이완이 되는 게 정상이에요. 쭉 늘려줄게요. And 넷. 와, 진짜 아파. 마지막 한 번 더. 다섯. 와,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대로 돌아오셔서 그대로 이제 무릎을 떼요. 자, 여기서 바로 뒤꿈치 바닥으로 누르지 마시고 엉덩이를 위로 들어요. 엉덩이를 위로, 꼬리뼈를 위로. 자, 무릎 아직 안 폈어요. 시선 내 발 봐보세요. 무릎 봐보세요. 자, 발 뒤꿈치 완벽하게 들어주시고, 자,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빼고 최대한 허리를 펴요. 자, 여기서 오른쪽 뒤꿈치부터 내려놓기. 하나, And 왼쪽 둘, 다시 까치발 오른쪽 and 왼쪽 허리 최대한 피시고 and 오른쪽 and 왼쪽 요렇게 10개. 하나 and 허리 계속 밀어내요. 둘, 셋, 넷 허리 펴야 돼요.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and 여덟 and 아홉 and 열. 자, 그대로 오른쪽 뒤꿈치도 눌러주기. 10, 9, 8, 7, 6, 5, 4, 3, 2, 1. 그대로 손 사이 보세요. 자, 오른발 앞으로 성큼, 왼발 앞으로 성큼. 일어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잘리네요. 자, 이제 일어나서 유산소 운동을 바로 시작하시면 되고 오늘은 일어나서 바로 갈 길 가시면 됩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새해 첫날 몸을 시원하게 스트레칭을 해줬는데 어떠신가요? 정말 시원하지 않으신가요? 우리 한번 새해 다짐을 댓글로 간단하게나마 남겨볼까요? 저도 새해에는 나이가 이제 베스킨라빈스 나이가 되었기 때문에 조금 더 열심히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